안녕하십니까. 생따비전메이커 김일 교수입니다. 예, 오늘 캐시버타이징 마케팅 챌린지 오십팔 일차입니다. 오늘 나눌 이야기는요, 가격 정책의 가격 책정의 심리학. 어떻게 가격을 책정하면 좋을까요? 어, 일반적으로 어, 가격 책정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아, 여러분하고 이야기할 거는, 예, 어떻게 하면 고객들이 느끼는 심리적인, 심리적인 안정감, 아, 이 가격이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에, 그 판매자가, 아, 가격 책정하는데 애를 많이 썼어 라고 하게끔 느끼는 그런 가격 책정법, 그리고, 어, 고가의 제품일 때, 명품일 때의 가격 책정법, 어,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홀수로 끝나는 가격은, 아, 반올림된 가격보다 큰 가치를, 아, 암시한다라고 합니다. 홀수로 끝나는, 그게 왜 그러냐면 이런 거죠. 어, 백 불짜리 또, 어, 만 원짜리보다는 구천구백구십 원짜리가 훨씬 사람들이 느끼기에, 아, 가격에, 에, 가치를 부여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거냐면, 아, 고객들이 느낄 때, 야, 이건 심리적인 저지선이 있습니다. 육만 원짜리와 오만 구천 원짜리, 그리고 또 십만 원짜리와 구만 구천 원짜리 가격의 그 심리적인 저지선이 있는데, 이런 가격의 결정은, 어, 이 판매자가 정말, 어, 세심한 고민 끝에 가격을 결정한 거다라고 그렇게 암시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요, 어, 명성 가격 책정에서 이거는 뭐냐면 고급이라는 이미지를 부여하기 위해서 가격을 책정하는데요. 이 가격 책정은 예를 들어서 이 명품이라고 하면, 예, 구천구십, 구만 구천 원짜리보다는 십만 원짜리가 좋고요. 구백구십만 원짜리보다는 천만 원짜리가 좋다는 것이지요. 어떻게 하면 고객이 느끼느냐, 아, 어떤 제품을 취급하느냐에 따라서 가격 책정이 이렇게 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자리 가격 책정은, 에, 판매자가 가능한 최저 가격을 계산했다고 이렇게 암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십만 원짜리와 구만 구천구백 원짜리하고의 가격은 구만 구천 원짜리보다 구만 구천구백 원, 구만 구천구백구십 원짜리는 그만큼, 아, 이게 얼마만큼 이 판매자가 이 가격에 대해서 열심히 계산했는지, 아, 그런 거에 대해서 느끼게 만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소비자로 하여금, 어, 이런 고민을 한 가격이라면 나는 부담 없이 이거를 살 수 있어. 나는 여기에 부담 없이, 예, 돈을 지불할 수 있어 라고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에, 마케팅 가격 책정의 심리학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느끼는 그 심리, 아, 뒤에 홀수로 끝나는 가격을 책정하고 또, 아, 명품 가격은 또 가격 책정이 다르다라는 거, 예, 완전히 반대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끝자리가 이렇게 가격이 끝자리까지 나오는 가격은, 예, 판매자가 고심을 했다는 것을 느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격 책정할 때 이러한 것을 고민해서 가격을 한번 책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까지 생따비전메이커 김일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